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나이키, 아디다스가 아닌 어, 새로운 제품을 한 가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어, 어, 오, 오늘은 박스가 어, 굉장히 어, 컬러풀한 박스로 되어 있고 아식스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자부터 살펴보시면 어, 이 약간 신발의 형태가 요 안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세 가지 종류의 컬러가 들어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식스와 앤더슨벨이 콜라보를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제품은 이백육십 사이즈로, 아, 이게 무려 여러분 아트모스에서 당첨이 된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트모스에서 당첨되는 거는 와, 이번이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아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당첨이 안 되기로 조금 유명한 사이트인데, 아, 저도 이게 어, 어떻게 당첨됐는지 모를, 일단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여기를 어, 이렇게 열어주시고, 오, 와, 이 제품이구나. 자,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 아식스 앤더슨 벨 젤 소노마 일오 다시 오공 블랙 그린 바로 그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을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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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젤 소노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프렌치 블루 컬러가 조금 어, 알려져 있고, 지금 앤더슨벨과 콜라보를 해서 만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그저께 출시를 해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응모도 하고 뭐 의류도 함께 출시를 했기 때문에 아, 이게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뭐 아식스, 아트모스 그리고 앤더슨벨 뭐 응모를 다 넣어봤지만 아, 요거 달랑 하나 돼가지고 일단 코디가 조금 고민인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에 일단 출시를 하게 되었고, 제가 요 제품을 아, 지금 사진으로 봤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제품이 바로 그 발렌시아가의 러너 제품입니다. 지금 이 사진을 참고해 보시면 요 제품과 뭐 거의 뭐 언뜻 보면 그냥 뭐 흡사할 정도로 굉장히 좀 유사하게 일단 생겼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진이 공개되었을 때 여기 막 개구리와 같이 이렇게 보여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요 푸른 색깔 개구리 형태를 좀 띠고 있는 느낌도 어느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아식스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뭐 일반적인 소노마 제품과 뭐 동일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안쪽 부분이 그린 컬러로 들어가서 뭐 블랙 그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요 앞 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좀 어, 고무 형태로 이런 식으로 어, 까지지 말라고 이런 고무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메쉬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끈 같은 경우에는 여분끈이 요게 한 개가 더 주어지는데 검은색 끈 끼는 게 굉장히 예쁘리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혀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린 컬러로 한 줄이 이렇게 딱 내려오니까 어떻게 보면 포인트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 충분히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 나무 색깔 컬러가 들어가는 바람에 약간 등산화 같다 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등산화 중에서는 뭐 좀 이쁜 편에 속하는 등산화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요 혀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쫀쫀합니다. 그래서 뭐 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착화감이 우수하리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역시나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좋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사이즈 탭이 들어간다는 거 엄청 작게 들어가네요. 자, 앤더슨벨과 콜라보를 한 제품은 예전에 한 번도 제가 또 언박싱을 했었는데, 그 제품은 막 이렇게 뭐 또 끈이 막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또 연결이 돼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 달랑 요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앤더슨벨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어, 제가 봤을 때는 달랑 요거 지금 택이 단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어, 디자인을 했는지 좀 이제 무난하게 <laughs> 가려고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 찾아볼 수 있는 요소는 요거밖에 일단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식스 로고가 핑크 색깔로, 핑크 색깔이 곳곳에 이렇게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 어, 끈을 끼우는 여기도 어, 핑크 색깔 컬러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구리의 혓바닥, 어, 혓바닥 <laughs> 색깔이지 않나요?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도 녹색깔로 포인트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식스 로고 형태로 어, 이루어져 있다는 거. 옷에 핑크 색깔, 뭐 스티치라든지 뭐 나무 색깔, 그리고 블랙 컬러가 혼용이 되어 가지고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등산화 같으면서도 통넓은 바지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를 감싸주고 신어주시면 좀 더 스타일리시한 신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깔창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아식스 로고가 들어가고 반대쪽에는 어, 앤더슨벨 로고가 들어간다는 거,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밑창, 어, 밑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어, 아식스 로고가 여기 가운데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뒤에는 뭐 또 영어 레터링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부분에도 영어 레터링이 들어간다는 거. 어, 뭐 착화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신어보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이게 크게 나오지를 않아 가지고 반드시 반업에서 일 업 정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통넓은 그냥 바지나 아니면 좀 통넓은 블랙 돌청, 어, 요런 바지들의 코디를 하시면 굉장히 예쁘리라 생각이 들고, 뭐 이게 스키니진 코디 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통넓은 바지에 좀 시크하게 이렇게 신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끈을 또 뺐다 꼈다 하다 보면 요런 부분들이 조금 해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뭐 꽉 끈 안 하고 그냥 조금 약간 느슨하게 끈을 묶어 두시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자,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resell 가격이 뭐 처음에는 한 이십만 원 이렇게 확 넘어가다가 배송을 받고 나서 이제 아, 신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코디가 좀 난감한가 해가지고 좀 이렇게 또 내던지는 추세가 좀 많아가지고 어, 정가, 정가 혹은 정가 이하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반드시 신으실 분들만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발렌시아가 맛으로 신으실 분들도 뭐 구매를 하셔도 어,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뭐 유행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신어줘야지 유행이 이게 또 찾아오기 때문에 어, 저와 함께 많은 분들이 같이 신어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